하나님, 이 시간 주님 앞에 나와 예배드릴 수 있도록 저희들의 발걸음을 인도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이 자리에 모인 주의 자녀들, 주님의 은혜에 감사하는 마음으로 예배드리오니 이 예배를 기쁘게 받아 주옵소서. 주님, 오늘은 종려주일입니다. 주님께서 십자가를 지시려고 예루살렘으로 입성하실 때 사람들이 종려나무 가지를 흔들며 ‘호산나’ 주여 구원하소서라고 외친 것처럼 저희들도 주님의 구원하심을 바라며 예배드립니다. 하지만 이기적인 저희들은 주님의 구원만 바라고 주님의 말씀을 따르지 않았음을 고백합니다. 주님께서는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고 말씀하셨지만, 저희는 십자가가 무겁고 부담된다는 이유로 십자가를 외면했습니다. 주님으로 인해 구원을 얻고 영광을 누리려고만 했지 주님 가신 그 길을 따르려고는 하지 않고 방관자로 서 있었습니다. 주님, 저희들의 완악한 마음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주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십자가를 지러 예루살렘에 입성하신 것처럼 저희들도 자기 십자가를 지고 생명을 구원하는 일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일에 헌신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이 예배 시간이 주님의 구원만을 바라는 시간이 되지 않게 하시고 모든 성도가 주님의 고난을 묵상하며 주님 가신 그 길, 좁은 길, 십자가의 길을 나도 따르겠다고 결단하는 시간이 되게 하옵소서. 이 시간 문제를 안고 기도하는 성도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사방이 막혔지만 믿음의 눈을 들어 주님을 바라보고 의지하는 성도들, 주님께서 도우시고 길을 열어주옵소서. 믿음으로 간구하는 성도들의 기도에 응답하셔서 가장 선한 방법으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무거운 자기 십자가를 지고 하나님의 나라와 영광을 위해 묵묵히 한 걸음 한 걸음을 내디디며 헌신하는 주의 성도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주님께서 그들과 동행하여 주셔서 넘어질 때 일으켜 주시고 힘든 순간과 포기하고 싶은 고비가 온다 하더라도 먼저 그 길을 걸어가신 주님의 뒷모습을 바라보며 다시 힘을 내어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게 하옵소서.
말씀을 선포하시는 담임 목사님을 위해 기도합니다. 담임 목사님, 주 안에서 강건하게 하시고 영력을 칠 배나 더하여 주옵소서. 모든 성도들이 담임 목사님의 입을 통해 선포되어지는 말씀을 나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아서 하늘의 위로와 평안과 생명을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의 이 예배가 하나님께서 주목하시고 영광 받으시는 거룩한 예배가 될 줄로 믿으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